안녕하십니까. 중개사법 정지웅입니다. 오늘은 올해 2024년에 신설되고 개정된 부분을 좀 다뤄볼 텐데요. 최근에 개정된 부분이라서 이번 시험에는 당연히 반영이 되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는 확실치 않으나 어쨌든 시험 범위는 포함된다. 그래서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뭐가 좀 추가됐냐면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과 확인설명서 서식 부분이죠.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일단 자료는 만들었는데 자료는 제 밴드에 오셔서 공지사항에 가보시면 이 자료를 파일로 다운받을 수 있어요. 컬러풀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보시면 한눈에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공지사항에 오시면 돼요. 이 영상도 같이 올려놓을 거예요. 기존에 개정되기 전까지는 이 확인설명사항을 우리 어떻게 외웠냐면 8가지 더하기 취, 중, 토, 바 이렇게 외웠지. 이게 이제 전속 중개계약을 체결했을 때 공개사항은 8가지 더하기 꽁시리가였잖아요. 그래서 취, 중, 토, 바 이게 겹치지 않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외우는 것이었는데 기존의 거는 어떻게 됐냐면 특정, 종류, 소재지, 지목, 면적 등 기본적 사항 또는 특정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 또 권리, 공법, 특정 권리, 공법, 또 상태, 상태, 또 환경, 입지, 거래 예정 금액 이렇게 외웠잖아요. 그 다음에 취, 중, 토, 바. 취는 뭐죠? 취득조세 종류 세율, 또 중개보수 실비 산출 내역, 토지이용계획과 바닥면. 바닥면도 재작년에 신설된 내용이에요. 취, 중, 토, 바 이렇게 기존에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없어진 건 없고 여기 이제 추가된 겁니다. 뭐가 추가됐냐? 취, 중, 토, 바였다가 이제 관주민이 신설되었는데 관주민은 관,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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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 이렇게 됩니다. 어차피 시험 문제 낼 때는 이 법의 이름을 다 써주니까요. 이 정도만 기억해도 문제 푸는데 그건 지장은 없을 거예요. 일단 관이 뭐냐면 관리비 금액과 산출 내역인데요. 여기서 관리비와 11번, 14번. 자, 이것은 오로지 뭘? 주택 임대차 중개할 경우에만 확인 설명 사항이다 이거예요. 주택의 임대차 중개할 때만. 만약에 주택의 매매 계약을 중개한다면 이건 확인 설명할 사항이 아닌 거죠. 관리비도 마찬가지입니다. 관리비도 주택 임대차 중개할 때만 확인 설명할 사항이다. 관리비의 금액과 산출 내역도 확인 설명해라 이거야. 왜 이게 관리비가 확인 설명사항에 들어갔냐면요. 확인 설명서에도 적게 되는데 요즘에 이제 우리 주택 임대차 신고, 우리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령에 따라 주택임대차 신고는 보증금이 6천만 원 초과하거나 월차임에 30만 원 초과할 경우잖아요. 근데 이제 주택임대차 신고 대상이 들어갔다 이거지. 예를 들어 3천에 50이다. 그러면 신고 대상인데 신고 대상 피해가기 위해서 임대소득세 같은 걸 피해가기 위해서 월세를 내리고 관리비로 돌리는 그런 경우가 요즘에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관리비의 금액과 산출 내역도 확인 설명상에 포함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관, 주주주, 민. 자, 이걸 하나씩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가지를 꼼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관리비는 일단 간단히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 자, 일단 주임법에 따라 임대인의 정보 제시 의무에 관한 사항, 이게 뭐냐 이거야. 임대인의 정보 제시 의무에 관한 내용을 보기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자고요. 자, 일단 이게 다가구 주택이면 여러분 단독주택이잖아요. 다가구 주택의 일부를 임대차를 중개한다 이거야. 이 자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면 개업공인중개사는요, 개업공인중개사는 이게 단독주택이니까 다른 임차인들의 현황도 확인하여 설명할 의무가 있단 말이지. 그래서 집주인한테 부탁을 해요. 주민센터 좀 다녀오세요. 아니면 온라인으로도 발급이 되거든요. 그러면 집주인은 확정일자 부여기관, 대표적으로 주민센터, 뭐 지방법원도 있고 지방법원 지원, 뭐 등기소, 공증인 뭐 다양하지 않습니까? 보통 이제 주민센터겠지. 여기에 임대차 정보의 제공을 요청한다. 뭐 어떤 정보를 제공해 줄 거냐? 목적물, 임대인과 여기 임차인 ABC의 인적사항, 여기 임차인들의 보증금, 차임, 계약기간, 확정일자 부여일 이런 거에 대해서 열람 또는 서면 교부해 준다고요. 이걸 또 누구한테 제공해주고 개업공인중개사에게 제공해주면 이걸 토대로 확인 설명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도 요청은 가능한데 그때는 누구 동의가 필요하죠? 임대인 동의가 있어야 요청이 가능하다. 근데 인적사항은 또 빼고 요청이 가능하지요. 자, 이걸 지금 보는 거예요. 자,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이와 관련된 내용, 임대차 정보 제공. 자, 임대차에 이해관계가 있는 자는 확정일자 부여기관에 해당 주택의 확정일자 부여일, 기타 등등이 적혀진 정보 제공 요청할 수 있다. 그럼 이해관계 있는 자가 누구냐? 외우진 않아도 돼요. 임대인과 임차인, 임대인하고 소유자는 다를 수 있지요. 그리고 주택과 대지에 등기된 자들, 그리고 금융기관, 우선 변제권 승계한 금융기관, 그 다음에 임대인의 직접 거주 사유로 갱신 거절된 나간 임차인, 갱신 요구했는데 직접 거주 사유로 거절했다. 나간 임차인도 그 주택에 정말 임대인이 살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들은 정보 제공 요청이 가능하다. 그럼 어떤 정보를 요청할 수 있느냐? 인적사항, 목적물, 거기 임차인들의 확정일자 부여일, 차임 보증금, 임대차 기간, 이걸 요청할 수 있어요. 근데 잠깐 미리 좀 정보를 드리면 누가 주민등록이 되어 있느냐, 이거는 요청이 안 되죠. 이건 따로 있다가 배워요. 주민등록은 주민등록법이 규정되기 때문에 확정일자 부여기관에 여기까지만 요청이 가능해요. 자, 그리고 요청할 수 있는 법인은 이미 계약을 체결한 임대인과 임차인, 아까 임대인하고 임차인 A, B, C를 말합니다. 이들은 전부 다 열람도 가능하고 기록한 서면 교부 요청이 다 가능해요. 그 다음에 임대인의 직접 거주 사유로 갱신 거절된 임차인이었던 자도 전부 다 요청할 수 있는데 다만 인적사항의 경우에는 자연일 경우 성명까지로만 한정한다. 그 다음에 아까 임대인이 아닌 소유자, 주택대지에 등기된 자들, 우선변제금 승계한 금융기관은 기억 인적사항은 빼고 요청이 가능합니다. 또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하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는 누구 동의? 임대인 동의받아서 뭐 빼고? 인적사항 빼고 요청 가능한데요. 임대인 동의가 필요한 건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로 한정됩니다. 이렇게 임대차 정보 제공이라는 제도가 주임법에 있죠, 지금. 자, 그리고 이게 이제 또 주임법에 작년에 뭐가 신설되었냐. 임대인의 정보 제시 의무. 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누구는? 임대인은 다음에 두 가지를 임차인에게 제시할 의무가 있다. 주택임대차법에 작년 신설된 내용이에요. 뭘 제시해주라? 해당 주택의 확정일자 부여일 차임 보증금 등의 정보, 방금 보셨던 거. 예, 임대차 정보 제공 요청 자료 받아서 임차인에게 제시해주라고. 근데 직접 떼다가 제시해주기는 번거로우니까 계약 체결 전에 임차인과 동의함으로써 갈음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임차인이었던 자, 아니 임차인 되려는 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는 임대인 동의 받으면 직접 요청 가능하니까요. 예, 동의, 보통 실무적으로는 동의를 많이 해주겠네. 동의. 또 이자가 혹시나 임대인이 국세나 지방세를 체납한 자냐. 그래서 국세징수법, 납세증명서, 지방세징수법, 납세증명서도 임차인에게 제시해 줄 의무가 있다고요. 이때도 임차인에게 동의해 줌으로써 갈음할 수 있다. 임차인 동의 받으면, 임차인이 임대인 동의 받으면 본인이 열람도 가능하니까요. 이거를 임대인 임차인에게 제시해 줄 의무를 주임법에 작년 신설했어요. 또 뭘 신설했냐면 공인중개사법에다가 방금 했던 이런 내용들을 보통은 임대인과 임차인들은 잘 모르잖아요. 잘 모르니까 개업공인중개사가 이걸 설명해 줘라. 그래서 개업공인중개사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중개의뢰인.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상 임대인과 임차인 다 말하는 거죠. 임대의뢰인, 임차의뢰인 모두에게 아래 두 가지를 설명해 줄 의무를 작년에도 신설한 거예요. 자, 주임법에 따라 확정일자 부여기관에 정보 제공 요청이 가능합니다 라고 둘 모두에게 설명하라고. 그럼 설명하면 임대인한테는 당신이 떼다가 주던가요? 아니면 동의해 주시던가요? 이렇게 하라는 설명하라 이거지. 그리고 국세지방세 임대인이 납부하지 않은 국세지방세 열람 신청할 수 있다라고 설명해 주라고. 당신이 떼다 주던가요? 아니면 동의해 주던가요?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이거를 개업공인중개사는 두 사람 모두에게 설명할 의무가 또 있어요. 자, 이것이 바로 방금 확인 설명에 11번 추가된 이겁니다. 임대인의 정보 제시 의무에 관한 사항을 확인 설명하라 이거야. 확인 설명을 첫 번째 11번 해결했어요? 자, 12번 들어갑시다. 이번에는 주임법에 따라 보증금 등 일종의 보호에 관한 사항도 확인 설명해줘라. 주택임대차 중개할 때는 최우선 변제에 관한 내용을 설명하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제 좀 보셔요. 보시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숫자는 외우는 건 아니에요.
이 소액임차인 범위가 자, 역사 흐름에 따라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게 쭉 이렇게 이제 개정이 되어 왔죠. 예전에 2004년에 제가 처음 강의했는데 그때는 서울에서 4천만 원 이하가 소액임차인이었거든. 1,600까지 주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개정이 돼서 물가 상승이 되니까요. 14년 1월 1일부터 16년 3월 30일까지는 9,500에 3,200 이런 시절이었네요. 제가 이걸 보여드린 이유가 있어요. 16년 3월 31일부터 18년 9월 17일까지는 1억 이하의 3,400이었고, 그리고 18년 9월 18일부터 21년 5월 10일까지는 1억 1,000에 3,700까지였고, 최근으로 지금 가고 있죠? 21년 5월 11일부터 23년 2월 20일까지는 1억 5천에 5천까지였고, 현재 기준은 23년 2월 20일부터 현재까지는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1억 6,500일 때 5,500까지 주는 그런 현재 기준이죠, 이게. 근데 자, 근저당권이 설정된 때가 언제냐면 19년 7월 1일인데, 현재 그 당시는 1억 1,000에 3,700까지 주던 그런 시절이었어, 서울에서. 네. 근데 근저당권이 19년에 설정된 것도 있죠, 지금. 있겠죠, 당연히. 근데 임차인은 24년 7월 1일 날 들어왔네요. 1억 2천에 들어왔다 이거지. 그러면 현재 기준으로 하면 이 사람은 소액임차인이잖아요. 그런데 이걸 입장 바꿔서 선순위 근저당권 입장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19년 7월 1일 날 근저당권 설정할 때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내가 지금 대출을 해주는데 내 후순위로 임차인이 얼마짜리가 들어오면 1억 1천 이하가 들어오면 나보다 3,700을 먼저 가져가겠구나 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고 대출해 줬단 말이지. 근데 24년 7월 1일 날 내가 1억 2천이 들어오더니 5,500을 가져간다 하면은 기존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거의 1,800을 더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근저당권 입장으로 볼 때는 손해가 되는 거죠. 자꾸 자금료가 뺏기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래서 안 되겠다. 임차인이 들어온 날짜가 기준이 아니라 임차인 앞에 뭐가 있으면, 근저당권이 있으면 이 근저당권 설정일 기준으로, 그 당시 기준으로 그 이후에 있는 임차인이 소액임차인지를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 1억 1천이 넘었죠. 그럼 이 자리는 소액임차인이 아닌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는 근저당권이 22년 7월 1일 들어왔다. 그 당시는 서울에서 1억 5천일 때, 1억 5천 이하일 때 5천까지 주던 시절이었단 말이지. 근데 저당권이 임차인이 24년 7월 1일 들어왔다. 1억 6천 들어왔다. 그럼 현재 1억 6천 5백 이하니까 나는 소액임차인이라고 생각할 텐데 아니다. 1억 5천 이하로 들어와야 소액임차인인 거니까 이자로 소액임차인이 아니다. 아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
이번엔 23년 7월 1일, 이 당시는 1억 6,500 이하로 개정된 이후예요. 네. 그럼 현재 1억 6천 들어왔다. 그럼 이건 소임차인이 이제 맞는 거죠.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차인이 1순위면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내가 들어온 날짜 개정되면 계속 이제 더 보호되는 거예요. 보호되는 건데 내 앞에 뭐가 있으면 근저당권이 있으면 그 근저당권 설정일 기준으로 그 이후에는 소임차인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소임차인 인지 여부를 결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요. 최우선 변제금은 근저당권 등 선순위 담보물건 설정 당시에 소액임차인 범위와 최우선 변제금을 기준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이 표현을 참 잘 익혀두세요. 이거를 확인 설명하라고요. 주임법에 따른 보증금 등 일정의 보호에 관한 사항도 확인 설명을 하세요. 자, 두 개 봤어 지금. 임대인의 정보 제시 의무, 그다음에 보증금 등 일정의 보호에 관한 사항을 확인 설명하셨어. 세 번째는 뭐냐? 주민등록법에 따라 전입세대 확인서 열람 교부에 관한 사항이다. 아까 제가 확정일자 부여기관에는 전입신고된 거는 확인 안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주민등록을 해야 대항력을 취득하는데 주민등록은 주민등록법에 따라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입세대 열람에 대해서 별도의 신청을 또 해야 돼요. 이거는 이 법조문은 주민등록법 29조 2에 있는 법조문인데 누가 전입세대 확인서 열람 교부 요청이 되냐 이거지. 누가 되냐면 임대인과 현재 살고 있는 임차인도 되고 임대차 계약의 당사자도 되는데 현재 법의 한계가 뭐냐면 계약서 쓰기 전에 있는 임차인 되려는 자는 요청이 안 돼요. 청구가 안 됩니다. 이미 계약을 체결해야 되는 계약서를 써야 요청이 되거든요. 이게 좀 한계죠. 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 없이 임대인이 직접 해야 돼요. 개업공인중개사에게 제공해주고 이걸 통해서 확인 설명을 해야 됩니다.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온라인도 요청이 안 돼요. 현장에 직접 가야 되니까 요즘에 개업공인중개사들이 임대인한테 이걸 많이 좀 떼다 달라고 하면 뭘 그런 거 다 해달라고 그냥 요즘에 그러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전입세대 확인서 열람 교부에 관한 사항도 확인 설명하셔라 이거야. 누가 전입신고하고 살고 있느냐 요청을 하면은 그 집에 전입신고된 모든 사람의 성명과 전입일자를 다 이렇게 프린트해 주거든요. 이것도 확인 설명하라는 얘기죠. 자, 그럼 네 번째는 뭐냐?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임대보증금에 대한 보증에 관한 사항이다라고 돼 있는데, 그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는요, 주택임대사업자는 임대보증금에 대하여 보증에 가입할 의무가 있거든요. 이걸 그냥 설명하라는 얘기입니다. 설명하라 이런 얘기다. 이 네 가지가 이번에 추가되었다. 관리비, 주, 주, 주민, 관주민, 관주민, 민. 여기 없는 건 안 나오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눈도장만 찍어 놓으세요. 임대인의 정보 제시 의무, 보증금 등 일정의 보호, 전입세대 확인서 열람 교부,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임대보증금의 보증에 관한 사항을 확인 설명하셔라. 관주민. 총정리해보자고요. 8가지 더하기 취중토바 관주민. 특정, 권리, 공법, 상태, 상태, 환경, 입지, 거래예정금액, 취득조세, 중개보수, 토지이용계획, 그다음에 관리비, 그다음에 관리비, 주민. 이게 확인 설명 사항이고 이것은 주택임대차 중개할 때만 확인 설명할 사항이다. 그럼 이번에는 확인 설명서는 또 어떻게 바뀌었냐. 기본 확인사항은 개공이가 직접 확인해서 적는 거고, 세부 확인사항은 자료를 요구해서 적는 거고, 중개보수 등에 관한 사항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하나씩 보자고요. 이번에 신설된 게 이게 신설되었어요. 주거용 오피스텔도 1번 서식을 이용한다. 주거용 건축물 확인 설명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이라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오피스텔은 주거 외인데 주택이 아닌데 주거용으로 쓰기로 계약했다 이거야. 그럼 이제 1번 서식을 사용하라. 이게 첫 번째 이번에 신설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확인 설명할 때 근거 자료 이렇게 쭉 제시를 했던 거 이렇게 체크해야 되잖아요. 체크하는데 이번에도 추가된 게 확정일자 부여 현황, 아까 임대차 정보 제공에서 확정일자 부여 현황, 임대인이 떼다 두던가 아니면 임대인 동의받아서 임차인하고 개공이 같이 발급받던가 컴퓨터로 발급받아서 이걸 제시하고 설명하라 이거죠. 전입세대 확인서는 아까 임대인이 떼다 줘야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발급받아서 제공받아서 이걸 설명해주고 제시하고 설명해주고, 국세 납세 증명서, 지방세 납세 증명서도 임대인이 떼다 주던가 임차인, 임대인 동의 얻어서 임차인하고 둘이 발급받아서 이제 확인 설명하라 이거죠. 이렇게 된 것이고, 자, 기본 확인사항 여기는 동일합니다. 대상 물건의 표시, 또 권리관계 동일하고요. 이번에 신설된 게 이거죠. 임대차 확인사항. 자, 임대차 확인사항은 자, 아까 관, 주주주민 이거죠. 주주주민. 자, 확정일자 부여 현황 정보, 임대차 정보 제공 요청해서 임대인이 냈냐 아니면 임대인이 동의해 줬냐, 그리고 이런 사실을 임차인에게 설명해 줬냐 이거죠. 그 다음에 국세 지방세 체납 정보도 임대인이 제공해 줬냐 아니면 동의해 줬냐, 이런 제도 있다는 걸 임차인에게 설명해 줬냐, 또 전입세대 확인서 임대인이 나한테 줬냐 이거지. 또 최우선 변제금 이렇게 적는 거죠. 이렇게 다시 읽어보죠. 확정일자 부여 현황 정보, 또 국세지방세 체납 정보, 전입세대 확인서 제출, 최우선 변제금. 그리고 기존에 원래 이제 권리관계가 등기부, 민, 요, 다였잖아. 민, 요, 다가 다가구 주택 확인서류 제출 여부가 빠지고 이걸로 들어간 거죠, 이제. 다가구 주택 확인서류 제출 여부가 빠지고 좀 더 자세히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고, 기존에 민, 요는 그대로 있어요.
민간 임대 등록 여부, 그리고 임대보증금 설명했냐, 보증에 관한 제도를 설명했냐 이거지. 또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건 행사를 했냐 안 했냐, 뭐 이런 것들. 이제 이게 임대차 확인사항이라고 따로 만들어졌습니다. 확정일자 부여현황 정보, 국세 지방세 체납 정보, 전입세 확인서 제출, 최우선 변제금, 그 다음에 민요, 민간 임대 등록 여부, 계약갱신 요건 행사 여부. 이게 이제 이번에 새로 들어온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는요. 주택임대사업자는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임대보증금에 대한 보증에 가입할 의무가 있다. 확인설명서에 적혀 있습니다. 또 최우선 변제금은 선순위 담보물건 설정 당시의 기준을 금액으로 적어라, 이런 의미죠. 이걸 그렇게 적으라는 얘기예요, 여기다가. 그다음에 이제 뭐 임대차 확인사항을 확인 설명했느냐라고 사인하라 이건데요. 자, 그러니까 개업공인중개사가 임대차 확인사항을 임대인과 임차인에게 설명을 했느냐라고 세 명 다 사인하라는 얘기인데, 여기는 서명 또는이라고 돼 있죠. 밑이 아니라. 왜냐하면 어차피 확인설명서 맨 끝부분에다가 서명과 날인을 다 할 거니까 여기는 사인만 해도 된다 이런 의미예요. 물론 뭐 이름 쓰고 인장 다 찍어도 안 말려요. 그 다음에 기존과 똑같은 공법. 또 이번에 뭐가 바뀌었냐? 입지 조건. 도대차교판에서 도대차교로 바뀌었어요. 판매 의료시설이 빠졌다. 빠졌다. 별로 중요하게 다루진 않을 것 같아요. 판매 의료시설은 어쨌든 입조건이 없다. 그래서 원래 기존에는 도대차교판, 도대차, 도대였는데 아쉽게도 노래가 바뀌었어요. 도대차교, 도대차, 도대 이렇게 바뀌었어요. 도대차교, 도대차, 도대. 그 다음에 관리에 관한 사항에 관리비 추가. 경비실 관리조체, 여기는 관리비는 구체적인 금액과 관리비에 포함된 항목이 뭐냐로 구체적으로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비는 금액을 어떻게 적냐면 직전 1년간 월평균 관리비를 적습니다. 이 표현도 익혀두세요. 직전 거꾸로 1년 동안의 월평균 관리비. 직전 1년 동안의 금액을 합쳐서 12로 나눠서 적어라 이거예요. 다음에 뭐 7번 거래예정금액 취득조세 종류세율 나머지 똑같습니다. 세부 확인사항, 실내, 벽환 똑같이 갑니다. 그래서 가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가 또 추가됐냐면 현장 안내자. 현장 안내를 개공이 했냐 소공이 했냐는 이 표시만 하면 되고요. 만약에 중개보조원에 표시했다면 신분고지 여부를 표시해야 되겠습니다. 자, 보조원은 현장 안내할 때 보조원임을 알려야 되잖아요. 알렸냐 이거지. 그럼 개업공인중개사 확인 설명 썼을 때 물어보겠죠, 보조원한테. 야, 알렸지? 그랬더니 보조원이 아, 그럼요. 저 이번에도 못 땄다고 얘기해 줬어요. 이렇게 설명하라. 이게 표시하라 이겁니다. 신분고지 여부는 어디만 들어있다? 보조원에만 들어있다. 해당 없으면 뭐냐면은 현장 안내는 안 했다는 거예요. 묻지마 투자했다고. 묻지마 투자. 안 보고 샀다고. 안 보고.
자, 그리고 뭐 중개보수 증에 관한 사항도 이렇게 적게 되고 기존과 내용이 같은 것이고, 그 다음에 4개 확인 설명서 비교해서 이제 바뀐 부분이 여기 민요. 원래는 민요다 민요 했잖아. 민요, 민요 해봐요. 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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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요는 주거용, 비주거용 다 있다는 거. 입지 조건은 도대차교, 도대차, 도대. 노래가 좀 이상해졌어요. 도대차교, 도대차, 도대. 그 다음에 관리에 관한 사항이 관리비는 있는데 비주거용에는 없다는 거. 없다는 거 여기는 있고 여기는 여기만 신설된 거잖아요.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기존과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에 새로 신설되고 개정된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더 무더운 여름 잘 건강히 보내시고 우리는 반드시 합격할 겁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